손목, 너클 두 개만 감아주시면 돼요. 뭐 손가락 사이로 넣고 빼고 돌리고 뭐 이런 거 안 하셔도 되고, 장갑 끼고 손목, 너클. 이 장갑형 겔가드를 올바로 잘 사용하는 방법, 좀 더 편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너클가드 종류 사용하실 때는 핸드랩이 너무 긴 것보다는 적당한 길이가 좋습니다. 저희는 삼 점 오 미터 추천해드리고, 요거 사실 때 같이 사시면 추가적으로 세일해드리고 있는 링사이드 제품이 있습니다. 어, 좋으니까 쓰세요. 쓰면 좋아요. 그래요. 자, 요렇게 장갑을 끼고요. 디자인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손목에 넣고 손목 감아주세요. 뭐 원하는 만큼 충분히 감아주셔도 돼요. 너클 쪽은 이미 이 장갑형 겔가드가 충분히 보호하기 때문에 손목 충분히 감아주시고 위로 올라와서 너 약간 사이즈 유격이 있는데 바짝 당겨서 주먹 쥐시고 팽팽하게 유격을 없애주세요. 그리고 이미 장갑형이기 때문에 굳이 손가락 사이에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여기 충분히 내가 원하는 만큼 감아주시고, 지금 이만큼이나 남았죠. 그리고 다시 손목 좀 감아줄게요. 어, 엄지도 좀 감아줄까요? 마무리는 손목에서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손목 너클, 손목 너클 이렇게만 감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편합니다. 핸드랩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핸드랩 자체로도 이걸 단단하게 감아주시는데, 어, 좀 요거를 너클을 탄탄하게 보호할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겔가드 사용하셔서 손목하고 너클만 딱 잡으시고 너클에 대한 보호는 겔가드에 딱 맡겨주시면 그것도 되게 괜찮은 방법이에요. 이게 쉬워요, 생각보다.
됐다.
자, 겔가드 쓰시고 이렇게 손목 너클, 손목 너클만 감아주시면 이렇게 이것만 가지고 샌드백 타기 하셔도 너클 하나도 안 아파요. 진짜 안 아파. 치는 거 보셨죠? 한번 꼭 해보세요. 정말 좋습니다. 자, 운동에 필요한 모든 것이 여기 있습니다. 링사이드 코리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저희 링사이드 코리아의 라이칸 겔가드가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일 차 완판했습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요 장갑형 겔가드의 자매품 밴드형 너클가드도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장갑형 사용해보시고 만족하셨다면 이 밴드형도 한번 사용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굉장히 두껍게 나왔기 때문에 아주 보호력 짱짱한 제품.